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입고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배선이 안에서 나와서 어, 에코파워팩에서 이제 제작한 에이엔에스 휴즈 육십 암페어짜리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안에서 이제 작업을 뭐 다른 작업을 하시나 하시다거나 아니면 그 쇼트가 나거나 과전류 과전압이 들어왔을 때 차단되는 이 에이엔에스 휴즈를 에코파워팩에서 제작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장착을 완벽하게 해드렸고요. 앞에 한번 뒤에 가보시죠. 자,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에코파워팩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를 장착을 했고 의자 밑에, 운전석 의자 밑에 장착을 했는데 의자를 앞뒤로 아무리 미루셔도 전혀 걸리지 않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스마트는 분리형이기 때문에 나중에 어, 이십삼 플러스 더 용량을 더 추가하실 수 있도록 제작된 제품이고요. 자, 에코파워팩 스마트는 십이 볼트 입력이 들어왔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를 충전해, 아니, 이십 암페어를 충전해주는 고속 충전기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시간만 운행하셔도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고요. 케이씨 인증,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 그리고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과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갖고 있어 보세요. 아니요, 거기 계세요. 자, 의자를 한번 뒤로 넣어 볼게요. 이렇게 의자를 앞뒤로 아무리 움직여도 전혀 닿지 않고요. 자, 에코파워팩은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 수입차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